역덕캣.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응원에 힘이 불끈불끈 솟고 있는 역사 덕후 고양이 역덕캣입니다. 오늘은 본격 춘추전국사 육 편 슈퍼빌런의 탄생, 초나라의 확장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위에 보이는 링크로 이전 편을 보고 오시면 더 재밌게 이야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기원전 칠백칠십 년 견융의 침입과 내부 분열의 영향으로 주나라는 기존의 수도였던 호경에서 동쪽의 낙읍으로 거점을 옮깁니다. 그 후 오십여 년간 주나라의 주 평왕은 가장 가까운 친척의 나라 정나라와 파트너십을 맺고 동주 정권을 안정화시킵니다. 그러나 주 평왕이 승하하고 왕이 된 주환왕과 정나라의 제후 정장공 간 불화로 인하여 두 나라 간의 갈등이 서서히 커져갑니다. 그러다가 결국 기원전 칠백칠 년 갈등이 수면 위로 터지면서 주환왕이 정나라를 공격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주환왕은 난세의 간웅이자 역전의 명장인 정장공의 군대에게 수갈이라는 곳에서 대피하여 물러납니다. 수갈 전투 후 주나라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고 본격적인 제후들 간 쟁패의 시대가 도래합니다. 중원에서 주나라 정나라를 중심으로 열국들의 좌충우돌이 일어나고 있던 그 시기, 남쪽에서는 초나라라는 거대한 빌런이 태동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시간을 앞으로 돌려 춘추시대 슈퍼빌런 초나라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사마천이 쓴 사기에 따르면 초나라는 삼왕 오제의 하나였던 전욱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주나라 문왕과 무왕의 시기에 전욱의 후손인 유궁이라는 사람이 상나라를 물리치는 데 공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문왕의 아들인 주나라 성왕 시절에 유궁의 증손자인 웅역에게 선대의 유궁의 공을 기리는 뜻에서 남쪽의 단양이라는 곳에 봉지를 내리고 자작으로 임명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이야기는 후세의 사람들이 초나라를 중국의 역사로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전설일 뿐, 초나라는 처음부터 독립적인 국가로 시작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나라가 처음으로 개국된 기원전 천백 년에서 천이백 년경 중국은 전반적으로 지금보다 기온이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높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초나라가 시작한 후베이성은 지금과 같은 온대기후 지역이 아니라 사실상 밀림으로 뒤덮인 열대 혹은 아열대 기후에 속해 있었다고 하죠.
당시 이 지역의 최대 특산물이 서갑, 즉 코뿔소의 가죽으로 만든 갑옷이었습니다. 코뿔소가 엄청나게 많이 살 만큼 밀림으로 뒤덮인 열대지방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차전을 위주로 하던 시절에 밀림으로 뒤덮인 지역까지 도로를 확보하여 성과 읍을 쌓고 주 왕실의 통제력이 미치는 제후국을 이런 곳에 수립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둘째, 초나라는 기본적으로 주나라와 완전히 다른 제도, 언어, 문화를 썼다고 사기 및 춘추좌시전 스스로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서서히 언급할 내용이지만 가령 주나라 계열의 나라들이 재상을 부르는 명칭이 주로 사도, 사공, 경사 등등이었던 데 반해 초나라의 재상은 영윤이라고 불렸습니다. 완전히 독립적인 언어와 명칭을 썼다는 것을 의미하죠. 셋째, 고고학적으로도 양자강 중류 지역의 신석기 유적은 스자허 문화라고 해서 룽산 문화로 대표되는 황허 인근 중원 문명과 대비되는 독자적 문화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지역 문화들은 오히려 현대의 묘족과 연관이 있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지요. 마지막으로 주나라 소왕의 초나라 원정에 대한 기록입니다. 사마천의 사기는 주나라 소왕이 초나라를 순시하다가 물에 빠져 실종되었다라고 짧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으면 마치 자신의 영지를 한가로이 돌아다니다가 사고로 실종된 것처럼 보이겠지만 근본 죽서기년 등 사기보다 원출처가 오래된 편년체 역사들에는 이 사건을 다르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주나라 소왕이 초나라를 세 차례나 침공했으나 단 한 번 작은 승리를 거둔 후 두 번의 대패를 당했고 마지막 싸움에서는 양자강의 지류인 한수를 건너다가 배가 가라앉아 사망했다는 기록이지요. 이때가 기원전 구백칠십이 년입니다. 즉 기원전 구백칠십이 년까지 주나라와 초나라는 적대관계에 있었다는 것이지요. 요약하자면 초나라는 처음부터 독립적으로 성장한 양자강 중류 지역의 토착 세력이었습니다. 사마천의 사기, 반고의 한서 등에는 초나라가 단양이라는 곳에서 시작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양이 어디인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이견이 분분합니다만 저 역덕캣은 현대의 주류 학설인 단강 일대를 단양으로 가정하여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나라의 초기 수도 단양은 기본적으로 주왕실과 주요 제후국이 위치해 있던 관중 및 중원의 땅과 매우 멀리 떨어져 있었고 북쪽에 양자강의 지류인 한수가 흐르는 데다 당시에는 밀림으로 뒤덮인 주변 환경으로 인해 방어가 용이했습니다.
다만 이것은 초나라 인근의 나라들도 마찬가지로 양자강 중류지역 국가들은 밀림으로 분절된 환경 속에서 처음에는 중원처럼 성읍 국가를 이루지도 못했고 영역 국가로서의 면모를 확보하지도 못한 채 꽤 오랜 시간을 부족국가 수준에 머물렀던 것으로 보입니다. 초나라가 본격적으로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은 육 대 웅거의 시대였습니다. 그는 남방으로 원정을 나서 남서쪽의 용나라, 더 남쪽의 야고국, 동남쪽으로는 앙나라라는 지역까지 정벌함으로써 일약 한수 남부의 패권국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시 스스로를 왕이라고 부르는 칭왕을 하게 되었으나 당시 주나라의 왕이었던 폭군 주여왕이 이를 명분으로 쳐들어올까 두려워 다시 왕호를 버렸다고 합니다. 그 이후 십사 대 군주인 야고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두드러지는 왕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야고 때부터 초나라 군주의 이름을 본명인 웅아무개라고 부르지 않고 야고, 소호, 분모 등으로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당시 초나라가 위치했던 형양지역 언어로 왕 혹은 지도자를 지칭하는 의미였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는 예를 들어 초기 신라 역사에서 왕을 마립간, 차차웅 등으로 불렀던 것과 같은 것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자신들의 지도자를 더 이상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별칭으로 부르기 시작했다는 것은 초나라의 국력이 그만큼 격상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야고와 그 아들인 소호, 그리고 손자 분모와 초무왕 시절 초나라는 주변 국가들을 점령하며 점차 세력을 확장시켜 나갑니다. 야고는 장자인 소호 이외에도 백비, 렴, 강 등 네 명의 아들을 두고 있었습니다. 백비, 렴, 강은 아버지와 형의 성인 웅씨를 쓰지 않고 투라는 성을 쓰게 됩니다. 이는 초나라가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가족들에게 영지를 분봉하여 개별적인 성을 부여하는 전형적인 고대 시대의 분가 확장 정책을 보여줍니다. 시간이 흘러 투씨는 초나라의 귀족 가문으로 자리 잡게 되죠. 어쨌든 초나라 십육 대 군주 분모가 기원전 칠백오십칠 년에 초나라의 군주가 되었습니다. 그는 통치 중반까지 개활지를 개간하여 농토를 넓히고 군제 개혁을 통해 초나라의 군사력을 강화하는 등 개혁 군주로서의 모습을 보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재위 말년에 이르러 공포정치를 펼치면서 민심을 잃어갔다고 합니다. 이 시기 초나라의 쇠퇴를 잘 보여주는 것이 화씨지벽이라는 춘추전국시대 유명한 보물에 관련된 고사입니다.
분모가 다스리던 시절에 변화라는 사람이 산중에서 옥의 원석을 구해 이를 분모에게 바쳤습니다. 그러나 이 원석은 훌륭한 옥 세공인이 다듬기 전에는 그저 돌덩어리에 불과했기 때문에 분모는 변화가 자신을 놀리는 것이라고 분노하여 그의 왼쪽 발꿈치를 잘라버리는 형벌을 내립니다. 이후에 변화는 분모의 아들, 즉 조카를 살해하고 왕이 된 초무왕에게도 이 원석을 바쳤으나 초무왕 역시 분모와 똑같은 이유로 분노하여 그의 오른쪽 발꿈치마저 잘라버리죠. 결국 나중에 초무왕의 아들인 초문왕이 그 원석의 가치를 알고 옥세공인을 시켜 이 원석을 깎아 옥을 만드니 이것이 전국시대 최고 보물 중 하나로 여겨지는 화씨의 구슬, 즉 화씨지벽입니다. 이 고사를 통해 분모와 초무왕 시절 초나라의 왕권과 형법이 매우 강력하게 작동했고 따라서 이러한 공포정치가 민중들을 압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초나라에서 본격적으로 칭왕을 시작한 것은 분모의 동생 초무왕 웅철 때부터입니다. 잠깐 샛길로 빠져서 사마천은 사기에서 웅철을 웅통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것은 사마천 시절의 한나라 왕인 한무제 유철의 이름이 초무왕의 이름과 같아 중국어로 비슷한 발음이 나는 통자를 써서 웅철 대신 웅통이라고 부른 것이라고 하네요. 왜냐하면 한나라 시절에는 왕의 이름을 직접 쓰는 것이 대역죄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왕의 이름을 피해서 비슷한 발음이 나는 글로 바꿔 쓰는 것을 피휘라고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중국은 언론 통제가 대단하죠. 어쨌든 중원에서는 주평왕과 정무공이 손을 잡고 동주 정권을 본격적으로 안정화시키던 기원전 칠백사십일 년 초무왕은 자신의 형 분모의 아들을 살해하고 왕위에 올랐습니다. 자신의 혈육을 죽이고 왕이 된 대부분의 역사적 인물들과 비슷하게 초무왕 역시 국내의 반발 세력을 강력한 치적으로 누르기 위해 애썼습니다. 초무왕은 즉위 후 남양 지역에 위치한 등나라의 공주를 아내로 맞이하여 등나라와의 우호를 확보했습니다. 북쪽 국경을 안정화시킨 후 기원전 칠백삼십팔 년 그는 서쪽의 권나라를 정복했습니다. 초나라의 역대 군주들은 오랜 기간 권나라를 정복코자 했으나 실패했던 반면 초무왕은 재위 삼 년 만에 권나라를 정복한 것이죠. 여기서 초무왕은 매우 혁신적인 제도를 새로 신설하는데 바로 권나라 지역에 현을 설치한 것이죠. 즉 권나라에 초나라의 지방관리인 권윤을 파견하여 다스리게 한 것입니다.
나중에 전국시대의 많은 나라들이 이 현제도를 차용하여 발전하게 된 것이 그 유명한 진시황의 구년제입니다. 권나라를 장악한 후 초무왕은 대외원정을 나서기보다는 내부 체제 정비에 힘씁니다. 그래서 그는 당시 주나라 행정제도를 본따 주나라의 사도 혹은 경사와 비슷한 기능을 하는 영윤이라는 자리를 신설합니다. 영윤은 군대의 통솔권, 행정체제의 장으로서 권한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 사실상 왕과 같은 권한을 가졌습니다. 초무왕은 초대 영윤으로 자신의 숙부이자 야고의 아들 투백비를 영윤으로 임명하였습니다. 이는 초무왕이 친가인 투씨 집안과 손을 잡고 중앙집권화를 강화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초무왕은 이후 약 삼십 년 동안 투백비와 함께 내정에 힘씁니다. 이때의 기록이 별로 존재하지 않지만 초나라의 국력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했던지 기원전 칠백십 년 정나라의 정장공과 채나라의 채환우가 등이라는 땅에서 회맹했을 때 초나라의 성장을 걱정하는 내용이 춘추좌씨전에 실려있을 정도입니다. 초무왕의 최대 숙적은 동쪽의 수나라였습니다. 수나라는 등, 우, 교, 나, 당, 운, 이, 진 등 소위 한수 동쪽에 오밀조밀 모여 살던 여러 나라라는 뜻의 한동 제국들 중 가장 강한 국력을 가진 나라였습니다. 초무왕은 삼십 년간 내치에 힘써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된 후 한동 제국의 맹주인 수나라로 쳐들어갔습니다. 하라는 땅에 군대를 주둔시켰을 때 영윤 투백비가 진언합니다. 그는 수나라를 강압적으로 공격하면 한동의 소국들이 서로 연합하여 초나라에 맞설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사신을 보내어 수나라의 동맹을 맺자고 제안하자고 말하고 사신을 수나라에 보냅니다. 한편 초나라의 동맹 제안을 받은 수나라 제후는 초나라의 국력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코자 했습니다. 그래서 소사라는 신하를 초나라 군영에 사신으로 보내면서 초나라의 군영을 염탐해오라고 지시했습니다. 한편 수나라의 사신이 초나라에 온다는 소식을 들은 투백비는 여기서 수나라를 방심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무왕을 설득하여 강한 병사들을 후방으로 이동시켜 숨기고 본영에는 주로 늙고 부상당한 병사들 위주로 배치시켜 놓은 상태로 소사를 사신으로 맞아들입니다. 소사는 초나라의 군대가 생각보다 약하다고 판단하고 초나라의 동맹 제안을 받아들여 동맹을 수립하고 돌아옵니다. 소사는 수나라에 돌아오자마자 수나라 제후를 설득하여 회군하는 초나라 군대를 급습하자고 제안합니다. 그러나 수나라의 또 다른 신하인 개량의 만류로 수나라는 초나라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 자초지종을 알게 된 초무왕과 투백비는 수나라의 계량 때문에 수나라를 속여서 공격하는 것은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초무왕과 투백비는 계획을 바꾸어 침록이라는 곳에 한동 일대의 모든 소국들을 위해 회맹을 개최했습니다. 초나라의 국력이 두려웠던 대부분의 나라들은 이 회맹에 참석했으나 황나라와 수나라만이 불참했습니다. 초무왕은 황나라를 책망하는 사신을 보냈고 황나라는 초나라가 두려워 즉각 사죄했습니다. 수나라에도 사신을 보냈으나 지난번 초나라의 군대를 보고 초나라를 무시하게 된 수나라 제후는 사죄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초나라는 수나라로 쳐들어갔고 한껏 초나라 군대를 깔보게 된 수나라 군대는 초나라 진영 깊숙이까지 진입했다가 초나라의 복병에 걸려 괴멸됩니다. 이때부터 수나라는 사실상 초나라의 속국이 됩니다. 초나라는 수나라 제후에게 명하여 한동 지역의 모든 제후들을 데리고 주나라 왕실로 들어가 초나라가 칭왕하는 것을 인정해달라고 요청하도록 합니다. 이때는 기원전 칠백사 년이었고 당시의 주나라 왕은 주환왕이었습니다. 주환왕은 이 어이없는 요청을 당연히 거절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초무왕은 격분하여 주나라의 인정 따위는 필요 없다고 선언하고 스스로를 왕이라고 부릅니다. 이때부터 초나라는 자신들의 군주를 주나라처럼 왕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후 초무왕은 본격적으로 한동제국의 분열을 활용하여 한동제국 내 패권을 더욱 강화해 나갔습니다. 그는 이나라, 진나라와 연합하여 운나라를 공격하여 정복했으며 이러한 초나라의 성장에 놀라 연합한 수나라, 교나라, 나의 연합군을 패퇴시킵니다. 이쯤 되자 한동지역 최동쪽에 위치한 식나라마저 초나라에 복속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수 인근과 한동지역의 모든 제후국들을 굴복시킨 초무왕은 기원전 육백구십 년 또다시 초나라에 반항하여 회맹에 참석하지 않은 수나라를 정벌하기 위해 원정에 나서던 중 병사하게 됩니다. 이후 초무왕과 등나라 공주 등만이 낳은 아들 초문왕 웅자는 즉위하자마자 수도를 남쪽의 영으로 옮기고 한동 중심 지역의 장악력을 강화합니다. 그 후 그는 외가인 등나라를 지나쳐 북쪽의 주나라 제후국 신나라를 정복했고 돌아오는 길에는 외가인 등나라를 공격하는 등 거침없는 행보를 보입니다. 심지어 기원전 육백팔십사 년에는 주왕실의 직접적인 영향력 하에 있었던 채나라를 공격하여 채의 후를 포로로 잡아버리기까지 하죠. 채의 후는 초문왕에게 초나라의 속국인 식나라 제후의 부인이자 진나라 제후의 딸인 규씨가 아름답다는 정보를 흘렸고, 젊은 혈기에 넘치던 초문왕은 식나라로 들어가 식나라 제후를 죽이고 강제로 규씨를 데리고 와 자신의 왕후로 삼는 등 슈퍼빌런으로서의 모습을 더욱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그 후에도 그는 외가인 등나라를 멸망시키고 파나라와 싸우고 황나라를 무너뜨리는 등 좌충우돌하다가 기원전 육백칠십오 년 황나라 정벌 회군 중 병사하게 됩니다.
어느덧 초나라는 중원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떨게 만드는 슈퍼빌런이 되었습니다. 중원에 있는 주나라, 정나라, 위나라, 진나라, 채나라, 제나라, 노나라 등등 모든 메이저 나라들이 초나라의 북상에 어찌 대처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었죠. 이제 이 슈퍼빌런에 대항하여 중원의 나라들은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중원의 이야기는 다음 편에 계속할게요. 이상 역사 덕후 고양이 역덕캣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친구 추천까지 해주신다면 더욱 감사하다냥.